언니, 영어에서는 하나, 둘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것을 구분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how many와 how much를 가지고 구분해 볼게요. How many, how much. How many는 셀 수 있을 때 쓰시면 되고 how much는 셀 수 없는 경우에 쓰시면 돼요. 친구는 한 명, 두 명 셀 수 있죠. How many를 쓰시면 돼요. Hour는 한 시간, 두 시간 셀 수 있죠. How many를 쓰시면 돼요. Day, 하루, 이틀, 사흘 셀 수가 있죠. How many를 쓰시면 돼요. Many는 많은 이란 뜻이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여서 쓰셔야 돼요. 이제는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How many friends do you have? 당신은 몇 명의 친구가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친구가 몇 명입니까? 라는 뜻이죠. How many는 몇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How many hours do you spend on your cell phone? 당신은 휴대폰을 사용하는데 몇 시간을 보냅니까? 다시 말해서 몇 시간가량이나 휴대폰을 사용합니까? 라는 뜻이죠. How many days are there in a week? 일주일에는 며칠이 있습니까? 그래서 how many는 몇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이제는 셀 수 없는 것을 가지고 해볼게요. Money. Money는 영어에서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how much를 써주시면 돼요.
커피도 영어에서는 셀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how much를 써주시면 돼요. Time도 셀 수가 없어요. How much를 써주시면 돼요. Much는 많은이란 뜻이지만 셀 수 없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일 수가 없어요. 이제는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How much money do you need? 당신은 돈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How much를 얼마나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How much coffee do you drink a day? 당신은 하루에 커피를 얼마나 마십니까? How much time do you spend with your family? 당신은 가족과 함께 시간을 얼마나 보냅니까? 그래서 how much는 얼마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how many는 셀 수 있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 셀 수 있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여서 써주시면 돼요. How much는 셀 수 없는 경우에 사용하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일 수가 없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